도대체 갈피를 잡지 못했던 새누리당, 드디어 이제 외부에서 비대위원장 모셨습니다. 자, 근데 최경환이라는 친박 실세 지역구 출신인데요. 과연 어떤 일이 앞으로 펼쳐질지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천 차장, 어느 분입니까?
네, 김희옥 전 헌법재판관이면서 전 동국대 총장이기도 한데요.
네.
가운데 보이는 저분이 그렇습니다. 정진석 원내대표가 오늘 직접 정론관에 들려서 소개를 해주었는데 약력은 이렇습니다.
네.
경북 청도 출신, 그러니까 최경환 전 원내대표의 지역구, 친박 최경환 의원의 지역구의 출신이고 법무부 차관을 노무현 정부에서 했고요.
네. 네.
이천육 년도 마찬가지 노무현 정부에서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지냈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이제 교육자로 변신을 해서 동국대 총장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박근혜 정부에서는 공직자 윤리위원장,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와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직을 서, 어, 수행했던 그런 분입니다.
자, 일단 굉장히 보수적인 성향으로 알려졌고 과연 어떤 중심을 잡으면서 정진석 원내대표와 함께 할까? 자, 지금 보시는 장면은 공직자윤리위원장을 맡을 당시 박근혜 대통령과 촬영한 김희옥 비대위원장 모습입니다.
일단 비대위원장을 맡았기 때문에 전당대회 열기까지 한 두 달여 정도 당 대표 이제 권한대행처럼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네.
물론 이제, 어, 의총과 삼, 이후에 전국위를 거쳐야, 의결을 거쳐야 하겠지만 거의 됐다고 보고요. 이제 비대위원장이 뽑혔으니까 이제 비대위원을 임명해야 되는데 오늘 얘기한 걸로 봐서는 전원 물갈이, 그러니까 정진석 원내대표가 뽑아놨던 비대위원을 전면적으로 교체하는 쪽에 무게가 실리고요.
네. 네. 네.
이분이 오늘 얘기한 게 목적이 정당하면 수단 방법 안 가리고 혁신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역시 새누리당 정치의 핵에 있습니다. 자, 제이피를 만나느냐? 제이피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아주 궁금한데요. 자, 성일종 당선자 입을 통해서 제이피가 갖고 있는 반기문 생각 들어봤습니다.
전 김종필 총리님은 제가 선거가 끝나고 당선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뵀습니다. 지금 사람이 너무 없다. 그런데 반기문 총장이 세계적인 경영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고 참 군계일학 같은 큰 그런 국가적인 인재다. 편지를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답신으로 금의 환영해라 이렇게 쓰셨다 그래요. 그 의미가 상당히 남다른 의미다.
충청 대망론이라는 거 나온 게 이제 몇 달 안 됐는데, 박성훈 국장, 이 제이피, 반기문, 뭐 다양한 사람들 통해 충청권 정치에 대한 관심이 뭐 전에 없이 높아진 건 사실이네요.
네. 네, 지금 그 반기문 대통령이 어떤 대선, 예, 네, 올해 여, 여, 아, 반기문, 죄송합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예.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올 연말 임기를 마치면 어떤 그 현재 여권에 특히 친박이 미는 어떤 후보로 대선에 출마할 것이다라는 것이 설왕설래로 하나의 희망사항처럼 친박들의 희망사항처럼 되어왔는데 이번에 그 제주 포럼에서 어제 보면 실제로 그 관훈 포럼에서 한 얘기를 보면 상당히 적극적인 어떤 앞으로 그 국내 여론에 따라서 내가 검토해보겠다라는 한마디로 막 해석을 한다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적극적인 어떤 그 의지를 보여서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이제 그 이번 편지에 저 반기문 총장의 편지를 보냈을 때 금의 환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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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국가에 돌아와 큰 역할을 해 주십시오라고 제이피가 그 반기문 총장의 당초 그 인사 편지에 대해서 답신을 이렇게 보냈는데 과연 그 실제로 만약에 제이피까지 이번에 만나게 되면 아마도 상당한 또 일종의 지도 편달까지 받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근데 만약에 제이피를 만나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면 그 어떤 너무 현, 어, 현실 정치, 그 유엔 사무총장으로서 한국의 국내 정치에 너무 깊숙이 특히나 한 정파 어떤 지금 현재 보수 뭐 이쪽에 어떤 기울어 간다라는 부담 때문에 아마도 현재 이십팔 일 서울 일정은 개인 일정으로 비어 있는 걸로 돼 있습니다만 과연 만날 것이냐는 조금 어, 아마 봐야 될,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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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이제 기자들 모임에 관훈 클럽하고 이제 토론할 때 보니까 나 체력 괜찮다. 미국의 대선 후보들 다 칠십 대다. 마치 김종인 대표가 전에 총선 기간 동안에 했던 샌더스가 나보다 뭐 나이가 한 살 많고 그 얘기랑 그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체력 얘기한 것 역시 선거 캠페인 하는데 그 문제를 거론하는 것처럼 또 들리기도 하네요.
네, 체력 얘기도 했고 또한 국가를 통합할 수 있는 지도자가 나와야 한다.
네. 네.
이 얘기를 했죠.
네.
하나의 그 본인이 반기문 총장에게 앞으로 주로 만일에 출마한다면 갈 것이 통합이다. 이 방향도 시사하는 하나의 또 화두를 던졌죠.
네. 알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반, 김종필 전 총리는 이제 대선 후보 추적감이 너무 없다면서 이른바 충청 대망론에 불을 계속 붙이고 있습니다. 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다음 주부터 이제 다시 한국 들어와서 경주 행사는 물론 안동까지 가기 때문에 티케이 지역이 과연 반기문 사무총장을 어떻게 생각할지 그것도 역시 좀 저희가 따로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 넘어갑니다. 자,